자, 이번 대회 정기범 선수는 3타수 1안타입니다. 2루타가 하나 있었고요. 대전 중구리틀 소속의 정기범 헛스윙입니다. 파울팁.
그러니까 저 아웃코스를 전부 그 스트라이크를 주니까 굉장히 고전을 좀 할 수 있겠습니다.
예. 그러니까 가고치가 2회는 저 바깥쪽으로만 지금 계속 승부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지요.
예, 또 바깥쪽입니다.
예. 자, 잘 쳤습니다. 중견수 뒤로!
뒤로 갔어요.
중견수 뒤로! 정기범 솔로포!
갔어요.
동점 솔로포!
동점 홈런. 자,
자, 맞으면 넘어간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.
대한민국 강합니다.
예, 정기범. 좋았어요. 홈런 두 방. 2대2 동점.
아, 이거는 의미가 큽니다. 이 홈런은.
네네. 그렇습니다. 정기범의 동점 솔로포. 아, 이러면 또 분위기가 달라지죠. 예.
그렇습니다. 자, 이러면 손원기 선수의 모든 실책은 이제 사라졌습니다.
그렇습니다.
원점이에요.
0대0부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럼요. 예, 분위기를 대한민국 쪽으로 끌고 왔어요.
예.
아, 역시 장사입니다. 예.
구심의 그 앞쪽에 설치된 카메라를 통해서 본 모습이었고요. 아주 시원한 홈런이 터졌어요.
사실 충청도의 홈런 타자는 김태균 선수 아니에요?
아, 그렇죠. 예.
뭐 거의 김태균 선수 이상입니다.
<laughs>